생활해양예보 레저바다입니다. 먼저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토요일에는 네 군데 모두 경고등 들어오며 출조 어렵겠습니다. 바람과 물결 모두 거칠겠습니다. 그나마 보통 들어온 곳들에서는 출조 가능하겠는데요. 다만 사나운 바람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거제도와 욕지도 보시죠. 욕지도는 삼 일 내내 출조 신호 나쁜 모습이고요. 거제도는 비교적 무난한 해황을 유지하겠지만 마찬가지로 다소 강한 바람에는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갈라짐 지수입니다. 일요일에는 진해동섬에서의 바다갈라짐은 일어나지 않겠고요. 반대로 소매물도에서는 갈라짐이 두 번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나 삼 일 모두 체험 시간도 짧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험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서핑 지수입니다. 이번 주말 서핑 계획하셨다면 진하해수욕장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파고와 파양, 파주기 모두 서핑 즐기기 좋겠습니다. 추워진 날씨에 준비 운동 꼼꼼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바다여행 지수입니다. 삼 일 내내 보통 들어오며 무난하게 바다여행 즐길 수 있겠습니다. 다만 다소 강한 바람에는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생활해양예보 지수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레저바다였습니다.